왔냐? 모든 악의 근원은 바로 게으름. 이 게으름 때문에 남존여비, 노예제도, 차별받는 것, 도둑질, 비겁함 등 대부분의 악이 이 게으름 때문에 생긴 것이다. 내가 게으르고 더 나태해지고 싶고 하니까 이해자를 노예 개같이 취급하고 흑인들을 노예로 만들어서 좀 편안하게 살고 싶고 차별 같은 것을 정해가지고 좀 더 내가 이득을 위해서는 약자들을 또는 나 우리 그룹 나 외에는 밑바닥에 기계하고 게으르기 때문에 도둑질로 또는 비겁함으로 한탕 챙기려고 하고 모든 것들이 게으름이다. 이게 악의 근원이다. 깊게 생각해봐라. 남성 우, 우월 사상 뭐 등등 인류 역사상 곳곳에 부정부패 더러운 것들은 바로 자기 자신 또는 그 그룹의 게으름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만들어진, 만들어진 시스템이다. 무슨 얼어 죽일 남존여비 노예제도 뭔 개같은 짓거리야. 하나님 앞에 다 찢어 불태워 죽을 것들이. 지가 노력하기 싫고 부지런하기 싫고 나태하게 살면서 저거는 나태하게 살면서 배만 두드리고 살려고 만든 모든 것들이다. 너희들이 그런 구더기 같은 삶의 생각의 시스템의 제도를 만들고 빠지지 않기 위해서는 스스로에게 부지런해라. 현재 삶이 나태하고 무기력한 자들은 일정 계획을 짜라. 나와 상담하는 사람들 중에 일부는 나태하고 무기력하고 우울하고 인생에 계획이 없고 꿈이 없고 아무 소망이 없고 그런 자들은 내가 일정 계획을 반드시 짜서 매주 나에게 보고하라고 한다. 몇 시에 일어나고 몇 시에는 뭐하고 주말에는 뭐하고 이런 계획들을 짜서 그걸 딱 계획을 일주일 단위로 해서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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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보내라고 한다. 만약에 그걸 하지 않으면 바로 상담은 포기해버린다.
내 말을 우습게 듣지 마라. 나는 매일 아침에 눈 뜨고 눈을 뜨면 성경을 읽고 기도하고 그러나서 책을 보고 오전 상담을 하고 아이가 집에 오면 놀고 놀아주고 씻기고 밥 먹이고 그리고 밤이 되면 또 오후 야간 상담을 하고 상담이 마치면 아내와 얼마간의 대화를 하고 아내의 넋두리를 들어주고 자기 전에 두 시간 정도 공부를 하고 그렇게 잔다. 이것이 늘 한결같은 삶이다. 월화수목 금토일 늘 똑같다. 일부 이 계획들 외에 다른 계획이 들어와도 나는 대부분이면 안 한다. 그냥 이 삶으로 가득 채워서 그냥 산다. 늘 똑같은 톱니바퀴다. 그러나 나태하고 게으르고 무기력하고 그럴 틈이 없다. 내가 만약에 이 계획에서 조금 나태해져서 뭔가를 내가 좀 쑥 발을 빼려고 하면 즉시 악한 생각, 더러운 생각, 그런 것들이 올라온다. 알겠느냐? 게으름이 찾아오면 그 틈으로 악한 생각이 반드시 들어온다. 그리고 나서 그 삶을 너무 오래 살아버리면 거기서 다시 빠져나오는 것은 무진장 힘들다. 정신 바짝 차리고 살아라. 만약 너희가 나이도 들고 병이 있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다. 그럼 네 방에 네 방을 너희 집을 기어다니면서 찬송을 부르면서 방을 닦고 그렇게 살든지, 음식을 네가 직접 만들면서 그것을 하나님께 드린다는 마음으로 정성껏 예쁘게 만들어서 네가 먹어라. 아무 계획이 없고 아무 삶이 없고 아무 의미가 없고 한 자들은 그렇게라도 삶을 가득 게으르지 않고 부지런하게 살아라. 네가 인생의, 회사의, 커뮤니티의, 가족의 주인공이 될 필요는 없다. 그저 하루하루에 최선을 다하면서 살거라. 그렇게 살다 보면 하나님이 은혜를 주신다. 악한 생각으로 악한 일을 하지 않는 것! 그 자체가 바로 은혜로운 삶이다. 그것에 만족해라. 뭘 더 하고 더 그럴듯한 거 찾지 마라. 그것이 시작이 과연 뭔지 잘 생각해봐라. 뭔가 좀 그럴듯하고 뭐 폼나고 주인공이 되려고 하고 뭔가 그럴듯한 주인공이 되려고 하면 결국 욕심이 더 강해져서 악한 일만 생각하게 된다. 결국은 그 결과는, 악의 결과는 결국 섹스, 타락, 시기, 질투, 가정 파괴로 나타나게 되어 있다. 하루하루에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욕심 없이 살거라. 이 말을 알아듣는 자들은 복이 있을 것이다. 알겠느냐? 나가, 내가 참 상담을 많이 한다. 그들이 왜 상담을 나에게 요청하겠느냐? 이미 게으르고 또는 인생에 계획이 없고 또는 가족 문제에서 내 뜻대로 자기 뜻대로 안 되고. 왜 그럴까? 왜 그럴까? 큰 욕심 내지 말고 살거라. 경건하게 그냥 하루하루 살거라. 그러면 하나님이 때가 되면 쓰신다. 자, 심리치료 세미나. 깊은 상처, 썩은 자존감, 썩은 우울증, 고음, 분노조절장애, 기타 등등등 남들 앞에 말할 수 없는 고통, 아픔 와라. 여기에 참석하는 사람들은 네가 평소에 보지 못한 사람들이 올 것이다. 놀라지 말고 부끄러워하지 말고 와라. 여기 온다고 해서 한 방에 해결되지 않는다. 시작일 뿐이다. 아무튼 고마하자!